삼성이 3나노 공정을 제대로 이루지 못해서 TSMC를 그냥 추격하는 역할로만 시장에 남아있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삼성은 세계 시장에서 건재한 거죠.
중요한 질문이에요. 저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건데요. 3나노가 안 되면 그럼 삼성 큰일 나는 거예요? 라는 건데요. 3나노가 빨리 안 돼도 큰일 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계좌를 변화시켜줄 투자의 신!
네, 오늘 주제에서 인텔이 계속 좀 나왔었는데 많이 뒤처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많이 받은 것 같아요. 그럼 인텔은 어떤 부분에서 강점이 있었고 또 현재는 어떤 부분 때문에 조금은 뒤처졌는지 그런 부분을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과거에요, 이 컴퓨터 시대가 시작됐을 때 가장 큰 빅테크 업체는 IBM이었어요. IBM이 PC 시장을 장악하고 있었고, 이 IBM의 PC 시대를 타파하겠다고 나온 게 애플이었거든요. 그 광고도 보면 금발의 여성이 나타나서 극장에 다 이렇게 세뇌된 사람들이 앉아 있는데 극장 화면에서 누군가 막 교주같이 지시를 내리는데 누군가 망치를 팍 던져요. 그래서 딱 화면을 깨버리면서 이런 광고가 있거든요. 이게 상징하는 바가 굉장히 컸는데, 그때는 IBM이 굉장히 큰 빅테크 업체였는데, 그전에는 컴퓨터가 어떻게 되냐면 컴퓨터마다 부품들이 다 자기들한테 독자 표준으로 돼 있었어요. 지금처럼 칩을 사오면 어떤 컴퓨터에 꽂을 수 있어도 이게 쓸 수 있는 이 표준화가 안 돼 있던 거죠. 그런데 IBM이 요거를 표준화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원래는 자기들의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한 건데, 결국 이 PC를 표준화하다 보니까 IBM하고 컴팩하고 뭐 HP하고 이런 업체들 간의 차이가 없어지고 인텔의 CPU가 제일 중요해진 거죠. 그때부터 인텔 인사이드가 이 PC 시장을 주도하기 시작했는데, 그때는 이제 인텔이 외계인 고문을 한다고 해서 거의 미세공정 쪽, 반도체 기술 쪽으로 다른 업체가 따라잡을 수 없는 수준이었거든요. 그런데 계속 그렇게 하다가 삼성하고 이제 TSMC가 그쪽을 막 계속 추격을 하는 상황이었죠. 그런데 인텔이 한 10년 전부터 삽질을 하기 시작합니다. 재무통의 CEO가 와서요, 비용을 줄인다고 해서 엔지니어들, 핵심 엔지니어들 막 잘라내고 단기 성과 중심으로 막 경영을 하다 보니까 14나노에서 거의 미세공정이 진전이 안 됐던 거죠. 그 사이에 TSMC랑 삼성전자는 14나노를 넘어서 지금은 막 5나노까지, 4나노까지 와 있는데, 아직까지 인텔의 최첨단 칩은, 자체 생산하는 칩은 10나노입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TSMC에다가 이제 3나노 칩을 외주 의뢰를 하려고 하는 움직임이고요. 그동안에는 자체 팹에서만 칩을 만들었는데 이제는 설계만 하고 팹리스처럼 이제 TSMC에다가 3나노 칩 생산을 의뢰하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럼 삼성과 TSMC의 미세공정은 또 어떻게 엇갈렸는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원래 삼성하고 TSMC는 거의 미세공정 수준이 비슷하게 가던 회사였어요. 애플의 AP를 삼성이 100% 파운드리를 했기 때문에 삼성의 어떤 미세공정 기술이 굉장히 뛰어난 수준이었는데요. 그게 한 14나노 때부터 뒤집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때는 애플의 AP를 두 회사가 양분해서 생산하던 때였는데요. 삼성은 14나노였고 TSMC는 16나노 정도의 칩을 동일 모델에 납품하는 거였는데 그게 아마 아이폰 6였을 거예요. 그런데 칩 성능 테스트를 해보니까 14나노의 삼성 칩보다 16나노의 TSMC 칩이 더 좋은 거예요. 왜 그러냐 봤더니 후공정 기술이 달랐던 겁니다. 삼성은 flip chip CSP라는 기존의 공정을 그대로 썼고 TSMC는 여기에 후공정 신기술을 적용했어요. 그게 fan-out wafer level packaging이라는 fan-out WLP라는 기술을 처음 적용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두 회사가 애플의 AP 물량이 전부 TSMC로 100% 가버렸고요. 파운드리라는 거는 계속해서 물량을 많이 돌리면요, 수율도 좋아지고 기술도 좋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부터 삼성이 TSMC한테 밀리기 시작했고요. 10나노, 7나노, 5나노, 4나노까지 지금 계속 밀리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요거를 한판 뒤집게 하려고 삼성은 3나노부터 신공정 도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게 Gate All Around라는 새로운 기술이고요. 기존에 TSMC에 주도했던 기술은 FinFET이라는 기술입니다.
네, 그러면은 삼성이 방금 말씀 주신 기술로 성공을 시키면 TSMC를 따라잡을 수 있을까요?
만약에 뭐 가정이긴 하지만요, 지금 TSMC가 3나노 쪽이 잘 안 된다라는 뉴스들이 많아요. 올 하반기에도 3나노 FinFET 공정 기술이 쉽지 않다. 근데 삼성은 일단은 올 상반기 중에 3나노 GAA 양산 타겠다라고 발표를 했거든요. 만약에 삼성의 계획대로 된다 그러면 과거 fan-out WLP로 어떤 AP 물량을 확 땡겨갔던 TSMC처럼 삼성도 게임 체인저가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동안 삼성을 외면했던 애플도 혹시 칩을 맡길 수 있지 않을까 희망 섞인 기대도 있을 수 있습니다.
삼성이 만약에 3나노 공정을 뭐 제대로 이루지 못해서 TSMC를 그냥 추격하는 역할로만 시장에 남아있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삼성은 세계 시장에서 건재한 거죠.
굉장히 어떻게 보면 중요한 질문이에요. 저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건데요. 3나노가 안 되면 그럼 삼성 큰일 나는 거예요? 라는 건데요. 3나노가 빨리 안 돼도 큰일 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7나노부터는요 EUV라는 공정이 적용됩니다. 기존에는 DUV라는 노광을 썼고 7나노부터 EUV라는 노광 공정을 쓰는데요. 지금 EUV 노광 공정으로 파운드리를 해줄 수 있는 회사는 전 세계에 두 군데밖에 없습니다. TSMC하고 삼성밖에 없고요. 그리고 그냥 다른 파운드리, 레거시화된 올드 공정 빼고 최첨단 공정에 놓고 보면 EUV 비중은 TSMC하고 삼성이 한 7대3, 6대4 요 정도 됩니다. 그런데 지금 TSMC 쪽으로 다 줄을 서 있는 상황이거든요. 팹리스 업체들이. 그러면 애플이나 뭐 AMD나 엔비디아 이런 회사들은 크게 문제가 없을 수도 있어요. TSMC가 다 담당해 줄 수 있는데 그 밑에 있는 팹리스 업체들은 TSMC fab을 확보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 쪽으로도 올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고요. Gate All Around 3나노가 되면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거지만 이게 안 된다고 해도 기존의 어떤 2등 업체로서의 입지는 공고한 겁니다. 왜냐하면 3등부터는 EUV 공정이 없습니다. 아예 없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요, 좋아요, 구독, 알림, 댓글 많이 좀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